저 70번에 학생 50명이고 영어 수학 과제를 내줬더니 영어 과제를 한 학생이 35, 그 다음 수학 과제를 한 학생이 23이래. 그 다음 영어와 수학 과제를 모두 한 학생은 16명. 자, 여기 요거 정리를 해야겠지. 그 다음 영어 수학 과제 중 어느 것도 하지 않은 학생 수를 물어봤어. 자, 영어를 A, 그 다음 수학 B라고 할게. 그러면 자, 여기 밑줄 친 거 영어하고 수학 모두 한 학생은 어디에 들어가? A 교집합 B겠지? 얘가 16. 자, A가 35, 그 다음에 B가 23. 그러면 여기 순수 A 부분에 16 제외하고 들어갈 거니까 몇 명? 19명. 그 다음 여기 순수 B 부분에는 7명. 자, 그 다음 물어보는 거 영어 수학 과제 중 어느 것도 하지 않은 학생 수. 그러면 A도 아니어야 되고 B도 아니어야 되니까 정확하게는 이건데 드모르간 써주면 A 합 B의 여집합 여기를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테두리. 자, 그러면 A 합 B가 몇 명이야? 더하면 35에 7 더하니까 42. 전체 학생이 50명. 그러면 여기 테두리에는 8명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말 길게 나오면 벤다그램 그리고 각 영역에 해당하는 숫자 찾아주면 좋은데, 근데 요 뒤쪽에 보면 그 그리는 걸로 해결 안 되는 것들이 좀 있으니까. 자, 일단은 같은 유형 내에서 자, 73번에 어느 회사 전체 신입사원 200명 중에서 소방안전교육을 받은 사원이 120명, 심폐소생술 교육받은 사원이 115명, 두 교육을 모두 받지 않은 사원이 17명. 여긴 어디에 들어있어? 그러니까 얘가 A고 얘가 B면 A도 아니고 B도 아닌 거 방금 전에 본 거지. 그러니까 A 합 B의 여집합 요놈이 17. 그 다음 이 회사 전체 신입사원 200명 중에서 심폐소생술 교육만 받은 사원은 했어. 그러면 얘는 순수 B 부분, 그러니까 B차 A 여기를 이야기하겠지. 자, 그러면 A고 B고 전체가 200명, 여기는 17. 그 다음에 A가 120, 그 다음에 B는 115인데 여기만 물어봤다고 해. 맞지? 그러면 자, 원래대로면 교집합을 찾고 B집합에서 갖다 빼주지. 근데 여기는 이걸 줬네. 여기가 120이라고, 그리고 여기가 17이라고 줬네. 그러면 전체 200에서 얘랑 얘랑 떼버리면 순수 B 부분만 남겠지. 맞지? 그렇게 찾을 수도 있다고, 주는 거에 따라서. 밑에 75번 해봐.
왜 찾은 게 아니었어?
그 한 번만 가본 사람 어떻게?
한 곳만 가본 사람? 아니지, 두 곳만 가본 사람 물어봤는데.
그러니까
어.
한 번만 가본 사람 경우의 수는 어떻게?
아, 그걸 어떻게 찾냐고?
네.
안 나왔는데. <laughs> 두 번만 가본 사람이랑 세 번 다 가본 사람이랑 갖다 빼면 되겠네.
두 번 가본 사람 어떻게 해야 되나?
한 번 가본 사람이랑 <laughs> 세 군데 다 간 사람이랑 빼면 되겠네. 그래서 이거는 벤자그램 갖고 찾는 게 아니야. 그냥 이거는 상황 파악하려고 그려준 거고. 이건 그냥 식 써야지.
안 외웠지?
네?
안 외웠지? <clears throat> 집합 3개짜리는 어쩔 수 없어. 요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 게 아니라 이거 공식 외웠는지를 일부러 확인하는 것 같아. 대부분 문제들이 이거랑 관련돼 있어. 요 세 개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려면 두 개짜리 했던 거랑 내용은 비슷해. 비슷한 게 아니라 그냥 똑같지. 먼저 A 더해주고 그 다음 B 더해주고 그 다음에 C 더해준 다음에 겹치는 걸 갖다 빼겠지. A교 B 빼주고 그 다음에 B교 C 빼주고 그 다음에 C교 A 갖다가 빼주고. 근데 요렇게 되면 가운데 여기에 셋 다 들어간 데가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갔잖아. 그걸 한 번, 두 번, 세 번 뺐잖아. 그러면 남은 게 없겠지, 가운데가. 그러니까 그거를 더해줘야지. 되고 있어? 그러니까 요식 갖다가 써먹을 건데, 그지? 문제는 이거지. 얘네들을 갖다가 뭐냐 숫자로 찾아도 딱 정확하게 두 군데만 간 회원수가 나오는 건 아니지. 여기에 세 군데 다 간 사람도 섞여 있단 말이야. 그것도 세 번이나 중첩돼 가지고 섞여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처리는 해줘야 되는데 이 숫자를 뽑으면 된다고. 그래서 요 공식을 갖다 쓰는 거야. 자, 일단은 자, 합집합이 몇 명이야? 여집합이 여기가 없다 그랬으니까 48명 그대로 갖다 쓰겠지. 그 다음 A는 13, B가 19, 그 다음 C가 32명. 그 다음에 요거 기니까 그냥 K라고 할게. 교집합, 교집합, 교집합 더한 거. 그리고 더하기 셋 다 교집합한 게 6명. 그럼 K값 나오겠지. 맞아? 자, 여기 더하면 얼마냐? 32에다가 32니까 64, 얘까지 70. 그러면 K는 22. 맞아? 자, 이게 K가 뭐였냐면 얘네들 그냥 더해준 거야. A 교집합 B에다가 B 교집합 C에다가 C 교집합 A를 갖다 더하기만 했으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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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 건 좋은데 가운데가 몇 번 들어갔다고? 세 번이 들어갔다고. 그 세 번 다 제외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빼기 얼마? 그렇지? 18 갖다 빼는 거라고. 지금 본 요런 그림에서 요 가운데 거를 한 번 포함해야 되게 문제를 줄 수도 있단 말이야. 요렇게 찾으라고. 그럼 그때는 두 번만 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두 번 빼러 가든 세 번 빼러 가든 그건 문제 상황에 맞추는 거고, 어쨌거나 요걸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 이 식 쓰는 것 자체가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이게 외워서 빨리빨리 손에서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됐지? 그 다음 요거 요 내용 나오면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요건데, 지금 요 책에서는 이걸 챕터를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유형을 나눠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 그럼 뒤에 봐도 또 최대값 최소값 나오지? 자, 물어보는 포인트가 많아. 요거 두 개짜리 벤 다이어그램 그리면 첫 번째는 여기 교집합 사이즈가 커질 때 작아질 때, 그 다음이 여기 합집합의 여집합, 여기가 사이즈가 가장 클 때랑 작을 때, 그 다음에 요 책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요거 A 합 B 자체의 사이즈가 커질 때 작아질 때, 그 다음에 또는 여기 순수 A 부분이나 순수 B 부분의 사이즈가 커질 때 작아질 때, 이런 걸 물어보거든. 근데 결국은 다 비슷해. 자, 요놈은 76번은 교집합 사이즈를 물어보고 있어. 자, 생각해봐. 여기 A랑 B랑 집합 두 개만 줬으니까 이게 링이라고 생각을 하고 최대한 많이 겹치면 교집합이 커지는 거잖아. 그지? 그리고 반대로 얘네가 최대한 떨어지게 되면 교집합이 작아질 거잖아. 최대한 안 겹치게 되는 거니까. 맞아? 자, 그러면 다시 거꾸로 가볼게. 최대한 많이 겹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하나 아니면 지금.
그지? 작은 놈이 큰 거 안으로 들어가면 가장 많이 겹치는 거지. 사이즈가 만약 둘이 똑같았다. 그러면 아예 둘이 겹쳐서 같은 집합이 해주면 사이즈가 만약 최대한 많이 겹치게 되는 거고 교집합이 커지는 거고. 자, 그러니까 최대값이 되려면 큰 놈 안에 작은 애가 들어가주면 돼. 그러면 숫자 적은 애가 작은 집합일 거 아니야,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B가 안에 있고 A가 바깥에 있고 그 다음에 전체 집합이 요렇게. 요게 교집합의 사이즈가 가장 클 때. 그러면 개수 몇 개?
18.
18개 하고 끝나는 거지. 그 다음 얘네가 이제 최대한 떨어져. 그러면 그지, 교집합이 가장 작을 때는 얘네가 서로 소면 돼. 그러면은 교집합 원소 개수가 0개 하고 끝나는 거잖아. 근데 얘가 24개야. 얘가 18개야. 그러면 A 합 B가 원소 몇 개야? 42개야. 근데 전체 집합이 30개밖에 안 돼. 그러니까 그 안에 들어가려면 최소한 몇 개는 겹쳐야 된다?
12개.
12개는 겹쳐야 된다. 이런 소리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네 더하고 전체 집합에 해당되는 요 30개 갖다 빼서 교집합이 몇 개 나온지 이거 봐주면 원래 우리가 보는 가장 기본적인 모델 그 그림이 된다고. 그래서 교집합이 12개 이렇게 된 거지. 되고 있어? 밑에 78번 해봐.
여기는 합집합의 사이즈 물어봤어. 그러면 얘네가 최대한 이렇게, 그러니까 작은 애가 들어가가지고 최대한 많이 겹치게 되면 합집합의 사이즈가 가장 작아지는 거겠지. 그러니까 최소값이 한 몇 개? 12개. 자, 그럼 얘네가 떨어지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집합의 최소는 4개여야 된대. 그러니까 적어도 4개는 이렇게 겹쳐야 된대. 그러면 순수 A 부분에 몇 개 남아? 3개 남고 여기 순수 B 부분은 8개 남을 거니까 합집합의 원소 개수는 15개.
2개, 15,
요놈이 최대값이겠지. 됐지? 그 다음 넘겨서 80번에 자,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해서 A 합 B의 최대값, 최소값 물어봤어. 자, A는 7개, B는 10개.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래. 그러니까 둘이 아예 떨어질 수는 없어. 그 다음에 요건 뭐야? A에서 요거 뭐야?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 A 차 B지.
2차,
그러면 순수 A 부분을 A에서 제외시켰어. 그럼 뭐 나와?
A 교집합,
그지? A 교집합 B가 나왔지. 교집합이 A는 아니래. 그럼 뭔 말이야? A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일단 최대값 찾아, 아니 뭐냐, 최대한 많이 겹칠 때 생각을 해보자. 아예 쏙 들어갔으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된다며. 그러면은 바깥에 이렇게 발만 살짝 걸치면 되잖아. 그러니까 몇 개 남기면 돼? 한 개만 남기면 되겠지. 그러니까 지금 A가 작은 거니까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돼서 한 개만 남기고 나머지 6개가 들어가 주면 되겠네. 그럼 B는 다 해서 10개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4개 있는 거고. 그지? 그러면 요게 이제 최대한 많이 겹친 상황이니까 합집합 사이즈가 가장 작을 때야. 원소 몇 개? 11개. 그지? 그 다음 이제 최대한 떨어지고 싶어. 근데 뭐야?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안 돼. 그러니까 아예 떨어질 수도 없어. 그러면 몇 개 겹치게 만들까? 그지? 딱 하나만 겹치게 만들어. 그러면 순수 A 부분에 몇 개? 여긴 6개. 그 다음 여기는 9개.
4,
그러면 다 해서 16개가 최대값 이렇게 되겠지.
16,
됐지? 그 다음 밑에 81번에 자, 어느 산악회 회원 65명 중에서 여기 전체네. 지리산 등반해본 회원이 59명, 지리산 A. 그 다음 한라산 등반해본 회원이 38명, 여기가 B. 지리산과 한라산 모두 등반해본 회원 수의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 A 교집합 B 이거의 사이즈를 물어보는 거네. 맞지? 그러면 쬐깐한 애기 B가 안에 들어가 38명. 그 다음 바깥에 A가 요놈이 59명. 그리고 전체가 65명. 그러면 교집합의 최대값인 거지 이게 38. 자, 이제 떨어져. B랑 A랑 더해주면 몇이야?
47.
97에서 65 만들려면 교집합이 몇 개가 된다?
32.
32. 그래서 최소값이 32 이렇게 되겠네. 별거 없지? 옆에 83번 해보자. 물어보는 게 이거지. 합집합의 여집합. 요 테두리가 사이즈가 가장 커질 때, 작아질 때. 그러면은 아까 봤던 거랑 상황이 반대겠지. 얘네가 최대한 겹치면 그지? 테두리가 커지는 거고 얘네가 최대한 벌어지면 작아지는 거고. 그러니까 합집합이랑 반대 상황이라고. 되고 있지? 자, 그러면 얘네가 최대한 겹치면 지금 B가 더 작은 거니까 B가 들어가면 되겠네. 그러면 A가 97, 그 다음 B가 59. 그러면 A 합 B가 97이 된 거니까 바깥에 얼마가 있게 된 거야? 103이겠지. 요게 가장 클 때. 그 다음에 얘네가 벌어졌어. 더하면 얼마야? 156. 그러면은 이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교집합이 하나도 없이 얘네가 서로소가 돼도 된다 이런 거지. 전체가 200명이나 되니까. 그럼 테두리에 몇 명인 거야? 44명. 그래서 요놈이 최소값 이렇게 되겠네. 둘이 더해주라 했으니까 147 하고 나오겠네. 됐지? 넘어갑니다. 142쪽에 794번 해봐. 이 문제에서는 딴 거 없어. 그냥 딱 여기만 해석 잘 하면 문제가 끝나. 요거 해석 뭐라고 하냐의 문제야. 그러니까 A랑 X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얘가 알려주는 거야. 아니, 그림은 그게 맞아. 그림을 맞았는데 틀려서 그런 거야.
찾았어? 왼쪽이 지금 일부러 여기 맞춰서 그린 거야. 왼쪽이 X에서 A 차집합 시킨 거. 그러니까 순수 X 부분. 오른쪽이 A에서 X를 차집합 시킨 거. 그랬는데 얘가 요 안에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지금 그림을 이렇게 그렸을 때 요 왼쪽에 순수 X 부분에 해당되는 게 없어야 되는 거지. 그래야 그림상으로 맞는 거잖아. 그러면은 요 부분에 X가 있다는 이야기네. 맞아? 그러니까 결론은 뭐가 돼? X가 A에 포함된다 이거지. 됐어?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X는 지금 A 원소가 1하고 2하고 5하고 10하고 4개니까 몇 가지? 16가지. 그러니까 부분집합 개수 물어본 거라고.